안녕하십니까. 신차읽어주는남자 신남입니다. 오늘은 벤츠의 E250 AMG Line 스페셜 핫딜입니다. 이번 달에 E250 AMG Line 모델이 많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물량이 많아지니까 할인도 늘어난 건데요. 그렇다고 아무 전시장이나 가시면 다 나오는 조건은 절대 아니고요. 저희 신남을 통해서만 가능한 최대 할인 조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E250 AMG 라인은 어떤 차냐? E클래스의 엔트리급인 E250 라인업에서 AMG body kit을 장착한 모델입니다. E250 아방가르드 대비 차량가가 650만원 높지만 스포티한 디자인으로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모델이고요. 그동안 할인은 400~500만원 선이었는데 얼마 전 풀 체인지 모델이 발표되고 할인이 점점 오르고 있는 추세였습니다. 벤츠는 할인이 극적으로 올라가는 브랜드는 아닙니다. 조금씩 오르고 조금씩 내리는데요. 이번 달에 많이 좋아져서 핫딜로 구성했습니다. E클래스는 원래 요즘처럼 트림이 세분화되지 않았었습니다. 주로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한 모델이었지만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젊은 층을 공략했고요. 이 전략이 맞아떨어지면서 벤츠가 현재 수입차 판매량 1위를 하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벤츠는 프리미엄 전략으로 각 클래스별 베이스 모델은 생산을 줄이거나 삭제한다고 합니다. 현재 C클래스의 C200 모델도 거의 안 들어오고 있죠. 풀 체인지된 모델에서는 E250을 삭제하고 E350만 들어온다는 얘기도 있고요. 그렇다면 현재 E350이 9천만 원이 넘기 때문에 경쟁 차종인 5 시리즈 A6와는 격차가 더 벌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제 업로드된 6월 프로모션 동향 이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벤츠가 7월부터는 입항 물량이 별로 없습니다. 풀 체인지 전까지 물량이 적게 들어온다면 이대로 끝날 수도 있으니까요. E250 AMG Line 현행 모델의 최대 프로모션 타이밍을 기다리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고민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견적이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견적 문의 링크를 통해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핫딜 조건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E250 AMG Line 차량가 7,610만원이고요. 이번 핫딜 조건은 최대 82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가장 높은 할인이고요. 할인 후 차량가는 6,790만원이네요. 할인율은 10.7%, 벤츠에서는 할인이 9%가 넘어가면 아주 좋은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핫딜 수량은 10대까지만 진행되고요. 10대가 완판되면 할인은 줄어드니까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할인 820만원은 벤츠 파이낸셜이나 딜러사와 제휴된 금융상품 이용 조건이고요. 현금으로 구매하시면 할인은 380만원입니다. 갭이 너무 크기 때문에 현금으로 구매하실 분들은 일단 벤츠 파이낸셜 최소 할부 이용 금액을 할부로 계약하시고요. 출고 후 2, 3개월 정도 지나서 중도 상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중도 상환 수수료는 할부 이용 금액의 2.2% 정도 되지만 그래도 그냥 현금으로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할인을 훨씬 많이 받으시는 거니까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고요. 이런 부분들은 저희 신남을 통해서 계약하시면 문제없이 진행해 드립니다. 그동안 이 모델을 보셨던 분들은 풀 체인지 전 마지막이 될지 모르는 최대 할인으로 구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벤츠의 E250 AMG Line 스페셜 핫딜 조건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다음 주에 각 브랜드별 전체 프로모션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차읽어주는남자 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